맛있어 보여? 야.
되게 밥이 빨갛게 나와.
빨개?
예, 약간 볶음밥 같이 나온다 해야 되나?
아, 간장 색깔이야. 맛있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준입니다. 오늘은 충주에 있는 목계솔밭으로 나갈 건데요. 오래간만에 나가봅니다. 목계솔밭은 뭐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유명한 데죠. 충주에 위치해 있고요. 점심은 중앙탑이라고 근처에 있습니다. 거기 막국수집이 유명한 데가 있는데 거기서 점심을 먹고 캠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목계솔밭 들어왔습니다. 와, 평일인데 <laughs> 뭐 이렇게 많어? 어? 바글바글하네. 자리 잡기가 만만치 않겠어.
더 들어가 봐야죠. 저번에 더 들어가서 있었잖아요.
웃긴다. 이런 데가 더 나을까? 이런 데가 더 나을까?
좀 들어가 보면 알겠죠?
하기야 뭐 한 바퀴 돌아서 나와도 되니까. 이걸 세워놓고 가자. 일단
예.
선글라스 때문에 보이질 않네.
예, 손 까매진 거 봐.
물티슈로 닦고. 자, 지금 트레일러 자리를 일단 잡았고요. 점심을 먹으러 가려니까 일단 트레일러 고정시켜서 도난 방지 좀 해놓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됐지?
예.
이거 앞으로 당기면 안 빠져? 안 빠지네. 자, 이제 일단 세워놨고 점심 먹으러 중앙탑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평일인데도 카라반 굉장히 많이 보이죠? 여기 역시 전국적으로 유명한 데라 많이 들어오네요. 자, 도착했습니다. 벌써 차가 많아서 대기하는데요. 우리도 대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중앙탑 막국수? 이 집은 항상 몇 터져. 간단한 반찬.
이거 뭐예요?
응?
이건 뭐예요?
아빠는 다음부터 비빔이다.
아빠는 비빔 드시다니까요? 잘 먹겠습니다. 원래 항상 비빔 먹었다 왜 갑자기 물 먹었어요?
누가 더 맛있다 그래서.
저 물이 더 맛있었어요. 그때 먹었을 때.
응?
전 물이 더 맛있었어요.
네. 자, 막국수 먹었고요. 중앙탑 인근에 산책 겸 나왔습니다. 여기 올 때마다 들리는 곳인데 잘 해놨죠? 경치도 좋고
사람도 없네.
사람들도 없습니다. 평일이라.
근데 배 엄청 부르다.
막국수 한 그릇에 왕만두를 몇 개 먹었으니까 배도 부르고.
만두 4개 주면 딱 배부를 것 같은데 한 개, 반 개는 더는 약간 무리였어. <laughs> 배불러.
여기 그전에는 이런 조각 뭐 이런 게 처음에는 없었는데
점점 생겨 뭐가.
점점 뭐가 많이 생겨. 중앙탑 다 왔다. 신라시대 때 세운 거라는데 여기가 신라시대 때 중간이었다는 거지.
딱 중앙.
땅의 중앙. 그래서 중앙탑이라고 이름을 짓지 않았을까? 충주 탑평리 7층 석탑, 중원 문화를 대표한대. 자, 점심 먹고 왔습니다. 이제 텐트도 좀 피고 어닝도 좀 설치하고 장비 정리한 다음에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산딸기 사이다요?
산딸기 에이드.
산딸기 에이드? 에이드 치고는 너무 미지근하다.
차가운 걸 부어도 미지근해져요.
이게 계속 튀네, 탄산이. 아, 날이 너무 더워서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쉬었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늘에서. 뭐 산딸기 에이드? 보이나요? 보이나요? 즉석에서 만드는 산딸기 에이드라는데 그냥 당 보충이에요. 날씨가 더워서 가만히 있다 보니까 매점에 뭘 파는지 좀 갔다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더워.
더워서 아이스 크림, 하드 뭐 있나 좀 가봐야 될 것 같아.
냉커피라도 팔겠죠.
냉커피 좋지.
얼음 들어간 거.
편의점에 나가서 아이스 커피 하나 사왔습니다. <laughs> 살 것 같아요. 근데 편의점 가까이 있네. 한 3분? 3분 거리. 2분? 하여튼 여기 바로 나가면 그 편의점이 있어서 골고루 살 수 있어서 그래도 그나마 여기 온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800m요, 800m.
비행기 소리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서 스트레스 받았는데 좀 조용해졌네요. 커피도 마시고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해도 좀 지는 것 같고 시원해져서 저녁을 좀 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은 돼지고기 안심을 넣어서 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해 먹어 본 적은 없지만 아이디어를 내서 한번 해 먹어 볼 건데 대박 아니면 쪽박이지요 뭐. 일단은 <laughs> 돼지고기를 무쇠솥에다가 좀 볶다가 그 후에 쌀을 넣고 휘휘 젓어서 밥을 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laughs> 부스타가 불이 안 붙어요. 지프라이터를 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무서운데?
오케이.
응.
겁도 되게 많아.
기름을 넣어야죠. 안심은 눌러 붙는단 말이에요.
기름을 좀 더 넣어. 그래야 밥이 윤기가 나. 됐어, 됐어.
고기를 너무 조금 가져온 거 아니야?
아이, 그 많은 거야.
혼자서도 이건 다 먹겠다.
비닐로 속에 안 들어가게. 응. <laughs> 이마치인데 혼자 다 먹어?
<laughs>
참나. 짜글짜글 소리 나네. 무쇠솥이 뜨거워서 투가리 집게로 잡고 해야 된답니다.
못해요 그냥. 벌써 눌러 붙는다.
고기가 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좀 볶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살짝만 볶아줘도 돼요.
안 돼.
왜 안 돼요?
그러면 저기 빠져. 이거 넘치는 거 아니야?
쌀을 적당히 부을까요? 그냥 다 해요?
아니야, 다 해. 고기는 뭐 느는 게 아니니까. 어이, 둘이 다 못 먹을 것 같다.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됐어. 뭐 그만 뭐. 고기가 위로 올라오게 요거를 섞어. 집게 잡고. 고추장도 넣을까?
아니요? 고추장 떡 만들기요?
응.
응. 물 좀 더 넣을까?
됐어, 됐어.
좀 많진 않다 그렇게. 됐어요.
자, 익을 때까지 한번 마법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밥이 잘 됐나 한번 봐야지요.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에.
아, 모양상으로는 good이에요. 한번 먹어봐야죠. 배고프니까 많이 먹어.
고기가 죄 흐른다 옆으로.
어?
고기가 옆으로 흘러 막.
밥이 너무 지룩하게 됐나?
기름이 들어가가지고 엄청 고슬고슬하게 됐어.
기름 눌러서 그렇구나. 기름이 들어가서 그런지 밥이 잘 비벼지는데
잘 비벼져요? 짤 것 같은데.
짤 것 같아? 맛있어 보여? 야.
되게 밥이 빨갛게 나와.
빨개?
예, 약간 볶음밥 같이 나온다 해야 되나?
아, 간장 색깔이야. 맛있네.
간장이 부족하겠는데. 짜면 밥 더 넣어서 비벼요.
더 비빈 거야.
아, 너도 짤 것 같아.
간장이 짜, 간장이. 고기가 많아서 든든하겠다. 맛있어. 밥 더 먹어야겠네.
더 드려요?
나 이거 먹고.